<laughs> 왜? <laughs> 짜잔. 사과 먹어, 현수야. 사과. 그 손에 든 건 사과야. 사과. 뭐 봐? <laughs> 이모 뭐하나 이렇게 지켜보는 거야? 이모 반쭝이에요. 반쭝. 응? 엄마? 사과? 사과 먹어. 사과? 그렇지. 사과 먹어요. 사과. 사과? <laughs> 맛있어? 아이, 맛있다. <laughs> 와, 장모님 예초기를 풀치고 계세요. 와, 진짜 부지런하세요. 아직 안 쳐도 될 것 같은데 치시네. <laughs> 현수야, 신기하지? 응? 아유, 우리 현수 자세 보소. 응? <laughs> 신기해? 아? 아이고. 와, 옆집 할머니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진짜 <laughs> 뭐 하시는 거예요? 오, 나무 옆에다가 흙을 이렇게 으깨어가지고 묻으세요. 우와. 야, 가자. 엄마가 아침밥 했대, 현수야. 가자. <laughs> 가자. 맘 먹고 싶어요? 아침밥 했대, 엄마. 가자. 현수, 이리 와. 응? 일로 오세요. 먹으면 안 돼, 현수야. 응? 아유, 그냥 흙놀이 하는 거 너무 재밌어요. 와, 완전 풀을 초토화시켜, 초토화. 네, 오늘은 오토바이 외삼촌네 왔습니다. 딴딴딴딴. Xin chào. <laughs> 네. 예. 웅지야, 웅째, 웅째, 웅째. 아, 예, 웅째.
<laughs> 감사합니다. 까만.
À, uống chè, uống chè.
아우, 쓰지 않고 좋네.
Ăn kẹo, ăn kẹo.
예, ăn kem.
Ăn kẹo.
Ăn kẹo.
Ăn kẹo.
Ăn kẹo. 오늘 처제 병원 간다고 지금 같이 왔습니다. 웃기지 마.
62 cân rồi.
와, 80kg야?
아니, 이거 빼. 80, 60이지.
Yên nào.
60.
오.
아, 옷 빼면 59야, 59.
싸움어이, 싸움어이. 60이야.
59.
아유, 싸움. <laughs> 다들 웃잖아. 내려와봐, 내가 해볼게. 아유, 나 살 빠졌을걸?
너무 당신 가방 빼.
나 베트남 와서 살 빠졌어.
아.
자.
망가져 아니야?
아니야, 80까지 있잖아.
아야야야야야, 100, 100, 100, 100, 100, 100.
와, 80 넘어갔어?
85야.
85라고?
아, 83.
83, 83.
83.
에이, 조금밖에 안 빠졌네.
<laughs>
한 3kg 빠졌네.
뭐가 빠져?
한 거냐?
<laughs>
Mấy cân đấy không?
외삼촌은 50 몇 킬로가 있는데.
아, 진짜?
<laughs>
아니야, 이게 무거워서 그래. <laughs> 자, 외삼촌 얼마야? 어이?
54.
50?
옷 빼면 53이야.
그렇게 한 50 조금 넘는데, 우와.
53 thôi. Ý là cậu đeo giày với đồ của cậu nặng mà.
우와. 54, 55.
53 mà 계산해.
그치? 한 그 정도 되겠다. 53kg 정도. 우와. 콩고배요.
Không béo,
콩배요. 어? 콩배요. 여기과? <laughs> 너무 너무 날씬해요.
Cái giày đấy của bạn Ui giời, bảo không biết cái đôi giày của đứa nào vứt ở đây.
와. 아, 자가용 타고 읍내 나갑니다.
동생 운전해요.
동생 운전하는 차 타고 갑니다. 기분 좋아요?
네, 좋아요. 차 사고 싶어요.
<laughs>
차 돈 없으니까 그냥 오토바이 타요.
오토바이 타요.
<laughs>
여기는 사진 찍는 곳입니다.
Bạn trẻ quá kia nọ.
30.000.
Làm mấy tấm được?
4 tấm. Được 4 tấm.
아, 3만 동? 4만 동?
3.
3만 동? 증명사진 돼요?
네. 찍고 있잖아.
Nhìn ra đây.
Đấy, nhìn mắt đấy.
당신 화장해야 돼.
왜?
나
뭘 화장을 해?
화장해야지. 예쁘게 지난번 내가 화장 안 하니까 너 엄청 안 예뻤어. 아, 빨리 빨리.
아니, 안 했대.
아니야, 해.
아니야, 평상시에.
앉으세요. 여러분, 베트남에서 처음 현수 아빠 사진 찍어요. 여기도 싸기 때문에 <laughs> 찍고 한국 가서 쓰면 돼요.
Rồi.
잘라 잘라 잘라.
아, 저런 거 잘래?
네, 깨끗하게 잘라야지.
<laughs>
Tóc mà không cải thì bây giờ ta phải làm mất,
되게 안 예쁘게 머리가 나온 것 같은데. <laughs> 아유, 진짜. <laughs> 사진 나왔어요? 어디? 어떻게 나왔어?
당신 사진, 내 사진.
<laughs> 잘 나왔네.
야, 예쁘지?
가자.
준비사. 알로?
아, 언니 집 왔습니다. Xin chào. <laughs> Chào chào bác. <laughs> 오, 밥도 먹어요.
Ăn cơm, ăn cơm.
벌써 밥 먹을 때가 됐나?
Em đâu rồi?
아, em rồi.
Rồi em ở nhà.
<laughs>
Em ở nhà bà ngoại. Bánh chưng.
아이고.
Em ở nhà bà ngoại. Lấy cái bát cho bố mày.
Lấy một cái bát cho bố cho cháu vào. Rau ở quân ở rau à.
오늘 애들 학교 안 가요?
아직?
아직?
응.
언제 가?
몰라.
Ăn cơm thì gọi là mùng 9.
Trẻ bao giờ đi học?
어?
Không, ăn cơm thì gọi là gì?
3일 더 쉬어야 돼.
아직도 3일 더 쉬어야 돼요? 와, 휴가 엄청 기네?
그럼.
Mùng 9 là mùng 9 nhà Ninh ra.
Cho lên cắm cơm nhá.
Không, cháu qua đó rồi còn ăn đâu luôn.
아유, 신났어요.
어?
집에서 밤 9시에 먹고 왔는데 또 먹어요, 밥을.
또 먹지.
<laughs> 좋아?
Cháu nó bao nhiêu năm mà nó
<laughs> Thích quá? Thích quá?
나 임신한
không biết nói tiếng Việt đâu
Thích không?
것 같아.
mày.
어? 임신한 것 같아?
너무 많이 먹어.
뭘 너무 많이 먹고. 그냥 살찌는 거지.
자기 이거 먹어봐.
그건 뭐야?
애기 좋아하는 거.
애기 좋아하는 거?
Bao nhiêu năm rồi nó không dạy nó nói tiếng Việt.
소세지야?
Về cứ chi chi cho chả ai nghe được cái gì không?
야, 이거 맛있는데? 치즈 소세지 같은데?
응. Ngon.
Ngon, ngon.
ăn cơm anh không?
<laughs> 애기들 좋아하는 거랑 난 좋아해요. 아, 치즈 소세지네. 치즈 들어가 있어.
Bánh chưng ngon lắm đó.
Vâng.
예뻐야지. 어?
오, 그래요?
자기야, Jadoo도 그렇게 예쁘고 싶어.
어, 어, 해봐.
해봐.
<laughs> 패션쇼 해봐요. <laughs> 예.
자, 쉬어.
변신? <laughs> 안 바뀌어져요.
안 바꿔요? <laughs>
<laughs> 오늘 여기 은행에 왔습니다.
여러분, 은행 베트남 어떻게 이자 나왔어요?
예.
한국보다 조금 더 높지?
한국보다 이자가 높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얼마나 높은지 궁금합니다. 예전에 막 제가 듣기로는 베트남 이자가 막 9% 10% 준다고 막
그런 거 없어요.
그래서 궁금해가지고 은행에 한번 와봤습니다.
제일 높은 은행은 8%까지 있는데 요즘 거 경제가 안 좋으니까 좀 내렸지.
예. 어. 어. 아, 그래요?
네.
음.
옛날에 8%까지 올라갔어요.
예전에 저기 저축 맡기면 새마을금고 같은데 작은 데는 8%까지 줬다고?
좀 작은 은행. 예, 예.
어.
좀 큰 은행은 원래 낮아요.
아, 여긴 농협이 큰 은행이야?
하나 제일 큰 거?
어.
응.
어.
농협처럼 한국 농협처럼 크지.
그치. 한국은 농협 큰 회사야.
네. 네네.
음.
똑같아요.
아, 그래요?
<laughs> 돈 있어요?
이거, 아니, 그냥 한번 궁금해서 와서 본 거예요.
넣어주세요. 아니, 아니요, 저축 아닌 거야.
<laughs> 궁금해서 와서 본 거예요. 저축? 저축할 돈이 어딨어?
<laughs> 가요.
<laughs> 베트남 돈으로 적금하면 이자가 더 센가 해가지고. 자, 은행 가가지고 이자 한번 확인해 봅시다. 네.
여러분, 그렇게 은행 갈 때 이렇게 큰 가방 돈 <laughs> 가져가야 되지.
돈 주머니 있어야 돼요? 예.
<laughs> Jadoo도 있어.
네.
근데 저기 여기 안에가 공기.
아, 공기야. 원래 공기 마시고 살아.
좀 아니 중간 뭐가 들어가야 돼요.
중요한 거야. 네네.
<laughs>
<laughs> 자, 가봅시다. 여기는 아그리뱅크. 한국으로 따지면 농협입니다. 농협.
농협, 농협.
네. 충북남머이. 여기는 은행 이자가 얼마나 될까요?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어디 있지?
어?
여기는 순서대로 뽑아요.
네. 순서 오면 순서 뽑아야 되고. 어디 있어요? 여기가 은행 이자가 여기 있어요. 오.
1년, 1년부터 2년까지 4.7.
1년 하면 24년 4.7.
여기 6개월부터 3.5, 9개월 3.5,
네. 어. 아.
2년 이상 4.8.
어. 여기는 금액에 관계없이 일어나 보죠. 어. <laughs> 뭐 먹고 싶어요?
어?
아, 은행 이자 한번 알아봤습니다.
아니, 은행 안에가 설대 케이크하고 설탕이잖아.
예. 예. 아.
들어가면 뭐가 먹고 가야 돼, 아니야?
아, 그 뭐 먹고 가야 되는 거야? 예의, 그게 예의야? <laughs>
아, 원래 나한테 돈 많이 벌었잖아. 그러면은 이 설탕 하나 먹어도 되지 왜?
아니, 그래?
그거도 못 먹나?
예.
찌국하고 뱅.
아, 베트남 포스트네. 우체국이네. 음.
옆에 뱅크하고 여기는 우체국.
아, 옆에는 은행, 여기는
은행 가면 이자표 있어요. 가봐.
아, 그래?
어.
요새 베트남 이자 얼마지? 한번 가봐야겠다.
네, 가봐요, 가봐.
네. 여기는 우편 서비스 하는 곳입니다.
chị ơi, em gửi cái giấy này. 어, 여기 있다, 자기야.
아, 여기 은행 이자, LP뱅크.
몇 프로, 몇 프로? 6개월 4점,
아, 표가 여기 있네.
아, 여기 새로운 거.
아, 새로 나온 거?
그거는 좀 오래됐고.
요새
오, 여기 높으네.
이자 몇 퍼센트?
12개월.
12개월짜리가 5.2에서 5.9까지 있네요. 이건 뭐야? 금액에 따라서 다르네.
5.9는 3억. 3억이야. 돈 더 크면은 이자 더 줘.
아, 돈,
여기 돈.
여기가 돈이고,
여기 5천만 동.
5천만 동, 1억 동, 1억, 2억 동, 2억 5천,
1억. 예. 2억. 2억 5천. 이렇게 또 좀 올라가. 여기는, 100억?
100억? 100억 동이면 얼마냐? 우리나라 돈은.
<laughs>
너무 크니까 100억이면 일단 10억, 5억? 5억.
Gửi đi chị. Đấy, bọn em cao mà.
일단 이게 뭐라고?
예?
요거 하나만 보면 되잖아.
1억?
1억 동.
응.
1억 동이면 얼마야? 1,000만 원? 500만 원? 1년 하면 5.3%. 5.3% 주네? 근데 많이 안 준다? 옛날에 한 9% 준다고 그랬었는데.
뭐? 1년은 여기 5.7%인데?
그러니까 5.7%면은 많이 안 주는 거지. 요새 환 3% 4%인데, 그러니까 베트남인데 요새 더 크게 주는 줄 알았지.
한국에 3%인데. <laughs> 그런 거 어디 있어?
그런 거 없어?
<laughs>
<laughs> 생각보다는 이자율이 많이 낮아졌어요.
Đây đây, em gửi Hà Nội.
예.
저도 예뻐졌어요?
아직 몰라요. 뭐, 그 뒤집으시고 있는 어떻게 알아? <laughs> 우와, 이거 우체국에서 뭐 파는 거야 이거? 폴라베어? 식기세척기인가? 식기세척할 때 쓰는 건가?
음.
뭐 별거 다 팔아. <laughs> 와, 나무 되게 예뻐요. 이거 되게 예쁘다. 복숭아 나무죠. 엄청 나무가?
큰 회사들은 이렇게 사서 여기 이렇게 넣는 거예요.
야, 그러니까 나무 되게 오래된 것 같아.